이제 데이터베이스 실전 모의고사 1회 문제 1번부터 볼게요. 문제 1번에 1번부터 볼게요. 요거는 실전 모의고사 1회 데이터베이스 열어서 하시면 되겠고, 자, 요 내용이 되겠죠. 요 내용 열어서 보도록 할게요. 문제 1번에 1번부터 볼게요. 문제 1번에 1번. 병원 진료 관리하는 업무를 수행하기 위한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고자 한다. 다음 지시사항에 따라 테이블을 완성하시오 라고 되어 있죠. 자, 동그라미 1번 보면은 의사정보 테이블의 의사코드 필드는 DT-000과 같은 형태로, 자, 영문 대문자 2개와 하이픈 기호 1개와 숫자 3개가 반드시 입력되도록 입력 마스크를 설정해 주시는 거죠. 그리고 이제 영문자 입력은 영어와 한글만 입력할 수 있도록 하는 거고, 숫자 입력은 0부터 9까지의 숫자만 입력할 수 있도록 설정하는 거고, 그 다음에 하이픈 문자도 테이블에 저장되도록 설정할 것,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이걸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일단 여기서 의사정보 테이블을 한번 열어보죠. 의사정보 테이블이죠. 자, 의사정보 테이블에 대해서 의사코드 필드죠. 의사정보 테이블에 대해서 내용을 한번 싹 본 다음에 얘를 갖다가 디자인 보기 모드로 이렇게 바꿔서 보는 거죠. 디자인 보기 모드에서 의사코드를 클릭하고, 그죠? 여기 대해서 이제 입력 마스크를 갖다가 여기다 뭐라고 설정하면 될까요? 일단 크다, 크다, 그리고 LL 나오고요. LL, L은 영문자를 혹은 한글을 입력할 수 있도록 하는 건데, L 두 번 나왔다면 영문자 두 개를 입력할 수 있도록 하는 거고, 앞에 크다 표시가 나왔다. 이건 뭐예요? 크다 표시 이후에 나오는 영문자는 무조건 대문자로 입력이 되게 해달라는 소리죠. 그리고 하이픈하고 000이죠. 000은 뭐예요? 000은 숫자가 필수 입력되게 하는 거죠. 공백 허용돼야 안 돼요? 안 되죠. 숫자만 오로지 입력할 수 있게 하는 거고, 그 다음에 하이픈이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이 되도록 한다. 이건 뭐예요? 세미콜론 0이죠. 여기까지 찍어주시면 되겠네요. 그죠? 여기까지. 여기다. 그래서 크다 ll 하이픈 000 세미콜론 0 바로 이거죠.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죠? 여기까지가 이제 동그라미 1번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하고 엔터 치고 저장하고 그럼 되는 거죠. 요 내용이었고, 그 다음에 동그라미 2번은요. 동그라미 2번은 뭐라고 되어 있죠? 동그라미 2번 보니까 의사조공보 테이블에 이메일 주소 필드에 입력한 값이 골뱅이 기호를 포함해야 되는 거죠. 이메일 주소니까, 그죠? 골뱅이 기호를 포함하며 골뱅이 기호 앞뒤로 최소한 한 글자씩 입력될 수 있도록 유효성 검색 규칙을 설정하시오 라고 되어 있죠. 자, 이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보세요. 자, 이메일 주소 필드에 대해서 유효성 검색 규칙을 설정하시는 거고, 이게 이제 별이 포함이 되어 있어야 되는 거죠. 아니, 그 별이 아니고 골뱅이가 무조건 포함되어 있어야 되는 거니까. 그리고 골뱅이 기호 앞뒤로 이제 이렇게 뭐냐면 여기다 골뱅이를 일단 찍어주고, 그 다음에 골뱅이 기호 앞뒤로 이렇게 별을 표시해주면 뭐가 되는 거죠? 별을 표시해주시면 뭐가 되는 거예요? 엔터 치면 이제 별을 포함한 모든 거가 되는 거예요. 아니, 그 골뱅이 포함한 모든 거가 되는 거고, 골뱅이가 반드시 포함되어 있어야 된다는 얘기고요. 이렇게 하면, 그죠? 자, 그럼 이제 골뱅이 기호 앞뒤로 한 글자씩은 꼭 입력돼야 돼요. 앞뒤로 한 글자씩은 꼭 입력돼야 되는 거니까, 그게 그 내용을 해주기 위해서 물음표를 써요. 물음표를 해주시면 되겠는데, 자, 자, 여기 보면 그래서 이제 그 물음표를 써주시면 되겠는데, 자, 물음표를 어디다 써주시면 되냐면 이렇게 써줘요. 여기다 이제 별은 이미 써놨고, 별 하고 이제 그 골뱅이 사이에다가 물음표 찍어줘 이렇게. 그리고 이제 또 물음표를 이렇게 골뱅이 앞뒤로 이렇게 추가로 찍어주는 거죠. 이렇게 하면 이제 골뱅이요 앞뒤로 적어도 한 문자는 포함돼야 되고, 그죠? 그리고 이제 그걸 포함한 이메일 주소로 입력될 수 있도록 설정해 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실 경우 like는 자동으로 들어갔죠. 이렇게 설정을 해달라는 얘기죠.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테이블 저장하면은 이제 이런 유효성 검사를 하고 나면은 항상 요런 규칙이 이렇게 변경되었습니다. 이런 창이 나오게 되는데 예 누르세요. 된 거죠. 이렇게 하면 여기까지가 자, 동그라미 2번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 3번은요. 동그라미 3번은 환자 정보 테이블의 주민등록번호 필드는 중복 불가능한 인덱스를 설정하고 반드시 입력하도록 설정하시오 라고 되어 있죠. 자, 환자 정보 테이블을 보시죠. 한번 의사정보 테이블은 저장하고 종료하고, 그 다음에 환자 정보 테이블을 한번 열어볼게요. 환자 정보 테이블이죠. 이걸 갖다가 한 내용을 한번 싹 보고 디자인 보기 모드로 가는 거죠. 주민등록번호 필드는 중복 불가능한 인덱스로 설정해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 이제 주민등록번호 클릭하고 필드 클릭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인덱스 속성을 갖다가 아니오로 해놨죠. 아니오를 갖다 뭘로 바꿔줘요? 아니오를 갖다가 예 중복 불가능으로 하시고, 그 다음에 반드시 입력되도록 하는 거니까 이건 뭐예요? 반드시 입력되는 거는 필수 속성이죠. 필수 속성 보니까 얘도 아니오로 되어 있죠. 인덱스를 예 중복 불가능으로 해놓으시고 필수는 예로 바꿔주세요. 이렇게 하고 저장하고, 이런 경우에 필수 속성을 설정한 경우에도 이렇게 이런 창이 나올 수 있어요. 저장할 때 얘 눌러주면 되겠고요. 요게 이제 동그라미 3번이고, 그죠? 저장하고 환자 정보 테이블 종료하고, 자, 동그라미 3번이었고, 그 다음에 동그라미 4번은요. 진료기록 테이블의 진료일시 필드는 새로운 레코드가 추가되는 경우 시간을 포함한 시스템의 오늘 날짜와 시간을 기본으로 입력되도록 설정하시오. 이 말은 무슨 말이죠? 기본값을 설정해 달라는 소리죠. 그래서 여기 진료기록 테이블 한번 열어볼게요. 진료기록 테이블을 열어서 디자인 보기 모드로 가서 어떤 필드죠? 여기서 진료기록 테이블에 진료일시 필드, 기본값을 갖다가 뭐라고 적어주면 될까요? 이거는 now 함수가 되겠죠. Now 함수. Now 함수를 갖다가 이렇게 now 함수 갖다 기본값으로 설정하시면은 now 함수는 뭐가 되는 거냐면 오늘 날짜 시간이 모두 나오게 되는 거죠. 기본값으로, 그죠? 이렇게 설정하고 저장하고 테이블 보기를 한번 눌러볼게요. 테이블 보기 눌러서 보면은 진료일시 필드에 보니까 이렇게 기본값이 이렇게 추가가 되어 있죠. 오늘 날짜하고 현재 시간이 기본값으로 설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후 5시 13분 8초로 이렇게 오늘 날짜고, 그죠? 이렇게 설정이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제 now 함수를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고, 는은 안 붙여주셔도 되겠죠. 엑셀에서는 무조건 는을 붙여줘야 되는데 액세스에서는 이렇게 는을 이제 안 붙이는 경우도 좀 있죠. 여기 이제 이런 속성창에다가는 여기 일반 속성창 이런 데다가는 이제 보통 는을 안 붙이는 거죠. 이렇게 유효성 검사를 한다든가 입력 마스크를 한다든가 이런 기본값 등을 설정할 때는 는을 안 붙여요. 여기까지 하시면 동그라미 4번까지가 되는 거고, 그죠? 그 다음에 진료기록 필드에 대해서 이제 꼭 진료기록 테이블의 진료일시 필드에 대해서 한 거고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 5번을 볼게요. 동그라미 5번을 보면은 진료기록 테이블의 새로운 번호 필드를 환자 코드 필드 앞에 추가하고 데이터 형식을 일련 번호로 설정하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진료기록 테이블에 대해서 여기다가 환자 코드 필드 앞에다가 뭘 하는 거냐면 새로운 행을 추가시켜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새로운 필드를 추가하겠다 그러면은 일단 환자 코드 필드가 지금 현재 첫 번째 필드죠. 첫 번째 필드를 클릭하고 뭘 하시면 되냐면 테이블 디자인 탭에 행삽입을 하시면 돼요. 행삽입 하시면 이렇게 환자 코드의 빈 앞쪽 빈 필드가 들어가겠죠. 여기다 뭐라고 써요? 여기다가 번호 필드를 추가하고 환자 코드 필드 앞에다 번호라는 필드를 추가한 거죠. 그리고 얘가 뭐가 돼야 되냐면 일련 번호가 돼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단 필드를 추가하고 보면 데이터 형식이 기본적으로 짧은 텍스트가 돼요. 이걸 갖다가 일련 번호로 바꿔주세요. 일련 번호로 바꿔주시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저장하는 거죠. 저장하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문제 1번 DB 구축에 관한 내용을 이제 해보셨고요. DB 구축.